이스라엘은 모세의 영도하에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 종살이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때가 대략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약 사십 년간 우여곡절을 겪고 마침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의 여리고성 맞은편의 모압 평지까지 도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가데스 바네아의 거역 사건으로 인해서 출애굽 세대들은 모두 죽고 백이십 세의 모세 역시 죽음을 목전에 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모세의 뒤를 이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끌 모세의 후계자 선정이 급선무였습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은 모세의 충실한 보좌관이요 아말렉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으며 갈렙과 더불어 믿음으로 가나안 정탐을 보고했던 에브라임 지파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선택하셨습니다. 이후 모세는 지나온 과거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회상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제목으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느보산에 올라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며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대과업을 짊어진 채 수많은 백성들 앞에 홀로 서 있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전에는 모세가 있어서 시키는 일만 하면 됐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게 된 것입니다. 자기가 앞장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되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늘로부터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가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승리와 형통의 비결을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지금 가나안 정복과 같은 이러한 큰 일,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앞에 놓여져 있습니까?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 강력한 원주민들과 싸워 이길 수 있을까? 우리의 삶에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수많은 사람들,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수많은 대적자들, 이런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걱정되고 염려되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승리하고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무슨 인생의 문제든지 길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첫째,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 구 절을 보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구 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일어나 요단을 건너 약속의 가나안 땅을 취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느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군사를 훈련시켜라, 무기를 더 확보하라, 전략 전술을 이렇게 짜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호수아야, 네가 나와 함께하면 내가 너를 형통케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칼과 창과 말과 병거의 수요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전쟁의 승패는 우리가 가진 경험, 지식, 어떤 다른 세상적인 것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느냐, 여기에 달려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나아갈 때 갑옷도 입지 않았습니다. 칼과 창도 가지고 나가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군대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전쟁의 승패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무리 경험이 많고 지혜가 많고 돈이 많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인생의 전쟁에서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사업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잘할 수 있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잘 될 수 있고, 진급, 입시, 시험, 결혼 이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잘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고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믿는 자가 승리하고 성공하는 줄로 믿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대군이 쳐들어왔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 전쟁을 어떻게 치를 것인지, 어떻게 비상통로를 만들고 뭐 무슨 방법으로 그들의 공격을 막을 것인지 참모들을 소집해서 전략회의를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만 적장 산헤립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편지를 한 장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노라. 내가 큰 풍랑을 일으켜 앗수르 군사들이 저희들끼리 싸우게 해서 멸하리라. 히스기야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승리케 해주신 것입니다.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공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성공의 비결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 순종입니다. 칠 절, 팔 절 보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는 오래 다녀서 말씀을 얼마나 많이 압니까? 그런데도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는 까닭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안 사는 거예요. 말씀 따로, 내 생각대로, 내 경험 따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지식으로 알려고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배우는 것입니다. 신명기예요. 복받는 비결이 기록되어 있어요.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이게 복받는 비결이에요. 신명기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말씀을 알고 그것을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받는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그대로 지키는 자가 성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